안녕하세요. 세아의 뷰티바바입니다. 오늘은 전공 선택 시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흥미를 느끼고 즐기는 일이 무엇인지 알면 그 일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때로는 직관적이고 감각적인 경험에 의존하기도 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알게 되면 그 일이 전공 선택뿐만 아니라 나중에 직업을 선택할 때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잘 맞아떨어지면 전공을 선택하는 과정이 훨씬 더 쉬워지고 나아가 그 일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행복과 만족도도 커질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을 할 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몰입하게 되거나 그 일을 할 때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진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학창 시절에 미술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미술에는 수채화도 있고 유화도 있고 그 중에서 저는 기하학적 추상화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 그림을 그릴 때 아주 세밀하고 정교하게 몰입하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로는 학원 강사 일을 할 때였어요. 저는 그저 제 나름대로의 핵심만 담아 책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 책을 바탕으로 강의를 하면서 내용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피부학이나 피부의 구조에 대해서 더 세밀하게 파고들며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그 고민하는 과정에서 큰 기쁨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이 정말 행복하고 소중해서 잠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피로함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그 순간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내가 좋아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을 찾으면 전공 성공을 선택할 때 내가 진정으로 해야 할 일을 무엇인지 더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중요한 조건은 자신이 잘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일은 반드시 잘하는 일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중요합니다. 때때로 좋아하는 일이 잘하지 못하는 일일 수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학습과 경험을 통해 능력을 키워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지만 잘하지 못하는 경우 그거를 잘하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해요.
또 세 번째 조건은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사회적으로 수요가 있는지를 고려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이 반드시 사회적으로 유용하거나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직업 선택이 사회적으로 의미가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인지도 중요한 점입니다. 전공 선택 시 학생들에게 중요한 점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자신 있는 거, 잘하는 거, 그리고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것이 잘 맞물렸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신에게 의미 있는 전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세 가지 조건을 잘 고려해서 자신에게 맞는 전공과 직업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드름 케어를 하면서 학생들하고 고민하고 듣고 느낀 점을 이렇게 공유한 이야기지만 고3인 딸에게도 꼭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했어요. 여러분도 자신만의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